아니 근데 진짜 세 번째 결혼은 대단하다. 고준이 어떻게 세 번째 결혼을 하냐? 그러니까. 와. 근데 난 솔직히 말해서 좀 예상했어. 보거든. 아, 그러자. 아니, 네. 난 아직 결혼 한 번도 못했는데 음. 내 축의금 5 0만원 언제 회수할까? 음. 못 봤지 뭐. 혼내자정해 <laughs> <laughs> 음, <laughs> <좋은 게> 아니지? <laughs> 재밌잖아. <laughs> 야우사우서 <웃어>. 좋은데? <laughs> 아니 진짜. <그치>. 농남농 <농담. 웃음> 여기까지 음. 너무 기운이 빼진다. 음. <laughs> 한두 번도 아니고. 근데 너 긴장 안 되나봐 준이는. 음. 긴장할 게 뭐가 있어. 결혼식이 뭐 거기서 거기지야 음. 근데 거기서 거기더라도 식장은 조금 바꾸지. 여기 그두 번째 결혼식 했던데 맞지? 응. 음. 음. 아니 아니 첫 번째 첫 번째. 아첫 번째가 여기가 밥이 맛있었잖아 수지야. 기억나지? 그거 양갈비 나오는데 여기.